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뭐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이 생겨서 차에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일하고 있어요? 학교에 계시는구나. 이제 장마가 시작된 것 같은데 이제 우산을 잘 챙기고 다니십시오, 여러분. 저는 절대 우산을 들고 다니지 않지만. 비 지금 많이 오고 있어요. 비 안 오세요? 비가 많이 옵니다.
비가 오는 날, 근데 저는 되게 좋아요. 비가 오는 날이. 뭔가 최근에 너무 더웠기도 했고 뭔가 더위가 한풀 꺾인 느낌이 들어서 네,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가. 약간 오늘 vibe가 약간 어떤 vibe냐면 약간 조퇴 vibe. 뭔지 아세요? 조퇴 vibe. 비가 내리는 여름날 이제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선생님께, 아, 선생님 저 몸이 안 좋아서 오늘 좀 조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했는데 학교 정문을 나오자마자 몸이 엄청 좋아지고 또 막 밖은 비가 와서 약간 꿉꿉하고 찝찝하고 알죠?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은 마음이 드는 기분이. 뭐야? 한재영이 라이브 참여 요청을 했는데 보고 있어? 한재영? 에이.
호호. 오호호.
호호. What's up?
<laughs>
What's up?
뭐야? 잠깐만. 왜 이렇게 어두워?
어디야?
차 안에.
다른 차야?
허.
너무 어두운데, 형? 응. 형도 쉬고 있구나.
<laughs> 아, 이게 이제 되네.
아, 신기하다. <laughs>
아, 허.
Yes.
네, 나 이거 시험해 보러 온 거야.
아, 그래? 날씨 얘기하고 있었어.
어,
날씨 얘기.
날씨 안 좋잖아.
좋지, 날씨.
어디 있어, 넌?
나 여기 차.
그래.
응. 형.
재밌게 얘기해. 뭐 곧 가야 되는 거 알지?
아, 그래? 형.
공포영화, 어?
K-pop 데몬 헌터스 봤어?
어, 뭔지는 아는데 안 봤어.
안 봤어? 응.
소다팝 아니야, 소다팝.
맞아.
그래도 더비가 너랑 나 라이브 하는 거 원했는데
어, 이렇게 하네.
이렇게 하네.
그러니까.
그래.
오케이.
더비 또 올게요. 이렇게 여러 번 할게요.
오케이, 좋다.
예.
이렇게 몇 명이서까지 할 수 있지?
모르겠다고. 잠깐. 소다팝 챌린지 해주세요. 주연이가 아마 할 거예요.
현재 형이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주연이가 케빈이랑 할 거예요 아마.
<laughs>
<laughs> 예. 다음에 그래요. 같은 공간에서 할게요.
오케이, 같은 공간에서.
예. 전 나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전 푸름으로 인사드릴. 여기서 그런 얘기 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안녕.
안녕.
<laughs>
<laughs> 네, 현재 형이 나갔네요. 이게 이런 기능이 되는지 아예 몰랐어. <laughs> 여러분 K-pop 봤어요? Demon Hunters. 저도 최근에 비행기에서 그냥 아무런 정보 없이 봤는데 되게 좀 재밌더라고요. 참신한 느낌이었어요. 새롭고 되게 어떻게 보면 클리셰적인 이야기지만 K-pop 소재로 또 하는 게 좀 공감됐던 부분도 많이 있었고 재밌었습니다.
일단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 립글로즈 안무에 소다팝 노래가 잘 어울린다고요? 안 그래도 오늘 시아르가오 때 생각을 했었는데 수영이 하고 싶더라고요. 시아르가오 때가 떠올랐어. 콘서트 스포 주세요. 콘서트 스포. 뭐가 있지? 콘서트? 조금 콘서트 때는 이번에 되게 굉장히 좀 체력적으로 많이 좀 굉장히 달리는 부분이 있어서 체력적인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대 더보이즈 콘서트 중에서 제일 어떻게 보면 제일 달리는 빡센 그런 콘서트지 않을까.
이번에 파리 잘 다녀왔습니다. 네. 굉장히 타이트한 스케줄이었지만 잘 가서 촬영도 되게 즐겁게 열심히 잘하고 브이로그도 열심히 찍었어요. 네. 그리고 춤 컨텐츠를 이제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여유가 없어서 네, 포기했습니다. 아직 나올 그런 컨텐츠들이 되게 많이 있어서 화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브이로그는 일단은 열심히 찍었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 식사는 하셨죠? 점심 식사는 다들 하셨나요? 저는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고 촬영도 열심히 하고 지금 잠깐 쉬고 있는데 이제 곧 다시 촬영을 하러 가야 돼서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려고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힘내시고 기운 내시고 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엄청 즐겁게 보내볼게요. 화이팅! 안녕.